네, 가곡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성현의 음악 산책 가곡의 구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노래를 작곡할 때 크게 한 세 가지 유형이 있겠습니다. 첫 번째는 유절 형식이 되겠습니다. 시는 각 절이 있는데 멜로디는 똑같습니다. 네, 민요나 대중적인 노래에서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것은 시라는 것은 각 절마다 그 느낌이 다 다른데 가락은 똑같은 가락을 사용하니까 예술성은 다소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위대한 작곡가들이 유절 형식을 많이 사용했습니다. 네, 가장 대표적인 유절 형식의 가곡이 슈베르트의 들장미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3절까지 되어 있습니다. 들장미를 들 수가 있겠고, 또 우리 한국 가곡으로서는 조두남의 선구자라든지 김동진의 봄이 오면, 그네라든지 이런 곡들은 멜로디는 같은데, 네, 1절, 2절, 3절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. 네, 우리 한국 가곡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교회 찬송가를 볼 것 같으면 대체로 4절까지 되어 있고, 이렇게 가락은 같은데 3절, 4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 절로 나누어져 있다고 해서 유절 형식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런 들장미라든지 이런 그 예술 가곡을 보면은, 네, 유절 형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시 자체가 아주 즐거움과 감동을 주기에 충분하기 때문에, 네, 유절 형식으로 해도 전혀 따분하지 않고, 네, 아름답다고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유절 형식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통작 형식, 통절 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어느 한 부분에 반복이 없이 노래가 한 번 시작하면 끝까지 쭉 가는 겁니다. 네, 끝까지 쭉 연결되는 노래를 이제 통작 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통절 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네, 이것은 예술 가곡은 그 시의 의미가 크기 때문에 시의 의미와 그 감정을 잘 반영해서 작곡가 나름대로 곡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술 가곡은 이런 통작 형식을 사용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. 그 가장 대표적인 곡이 슈베르트의 마왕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. 이야기하는 사람, 아버지, 아들, 마왕 네 사람이 등장합니다. 그래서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쭉 나갑니다. 우리나라 가곡 중에서, 한국 가곡 중에서 대표적인 통절 형식의 가곡이 김동진 선생의 가고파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내 고향 남쪽 바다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쭉 갑니다. 그 다음 변우의 명태라든지 이런 통절 형식의 곡이 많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서는 유절 형식과 통작 형식이 합친 유형이 되겠습니다. 이제 같은 가락을 2절, 3절 이렇게 반복을 하다가 시가 요구하는 그 감정에 따라 가지고 새로운 가락을 끌어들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유절 형식과 통작 형식이 합친 유형이 되겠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곡이 슈베르트의 세레나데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세레나데에 보시면은 2절까지는 똑같은 가락을 사용해서 반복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전혀 다른 멜로디를 끌어들여서 이 곡을 마치게 됩니다. 네, 특별하게 예술 가곡을 독일말로 Lied라 그럽니다. 네, Lied라고 하는데 Lied 그러면은 무조건 막 예술 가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리트는 낭만주의 시대의 그 산물이 되겠습니다. 네, 슈베르트가 제일 많이 작곡했습니다만, 그런데 그렇게 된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가장 큰 요인이 두 가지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당시 뭐 슈베르트 그 당시에는 위대한 그 시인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. 네, 낭만주의 서정시들이 막 본물이 터지듯이 많이 서정시가 급증했습니다. 괴테라든지 뭐 하이네라든지 뮬러라든지 이런 그 시인들이 나와서 좋은 시를 남겼습니다. 거기에다가 또 슈베르트라든지 슈만이라든지 이런 위대한 작곡가들이 나와서 곡을 붙이게 됨으로써 예술가곡은 크게 발전했습니다. 두 번째 요인으로서는 19세기 들어와 가지고 이제 이 악기도 점점 발전이 됐는데 그 중에서 이 가정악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 피아노가 개량이 되고 발전함으로 해서 이 예술가곡을 피아노 반주로 이렇게 해서 시와 또 반주와 이제 가락이 이렇게 융합이 돼서 예술 가곡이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시를 이 피아노 반주로 잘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피아노의 발달, 피아노의 보급이 예술 가곡이 발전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. 네, 뭐 예술 가곡도 관현악 반주로도 하고 뭐 또 뭐 합주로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렇지만은 그 시적인 의미나 또 섬세하게 이 시를 표현하려고 하면은 네, 피아노 반주로 하는 것이 참 바람직하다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렇게 피아노로 하면 그 담긴 시적인 그런 의미를 네, 잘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빠르기라든지 신속하게 이 피아노 반주는 네, 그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피아노 반주로 하는 것이 참 듣기가 좋고 잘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오늘은 가곡의 구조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첫째, 유절 형식이 있다. 통절 형식이 있다. 세 번째, 유절 형식과 통절 형식이 합친 유형이 있다. 뭐 이 정도만 아셔도 노래를 볼 때 또 이해가 가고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이것으로 네, 장성현의 음악산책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